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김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조교 우수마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갑자기 엄청나게 쌀쌀해졌어요. 완전 겨울 날씨입니다. 항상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감기에 항상 조심하시고, 독감 예방주사 안 맞으신 형님들 꼭 맞으세요. 이번 겨울 하루 만에 이렇게 급변하는 날씨가 오, 된다는 거는 이번 겨울은 심상치 않을 것 같아요. 항상 건강관리 유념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도 세 마리 엄선해서 뽑아놓은 말들 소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화이팅 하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시죠. 자, 먼저 소개드릴 말은 이조 강영근 조교사 마방에 금요일 상경주 이 번 달고 출전하는 마도 원더풀입니다. 제가 전에 추천을 드렸었던 말인데 거리가 좀 길었어요. 아쉬웠죠. 겸이가 천육백을 처음 뛰었는데 저는 상태가 너무 좋아서 그래도 앞에 가서 버티기가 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 생각대로 선행은 갔거든요. 근데 거리가 길었다. 그리고 번호가 외곽이었다. 이런 점 때문에 좀 전개면이나 그리고 거리면이나 뭐 잘 뛴 거예요. 두 달 만에 뛴 거였으니까. 그런데 거리가 길었다는 판단이고, 이번에 인게이트 이 번으로 들어왔고 거기다가 멀로 기수 초반에 힘 안 들이고 타는 멀로 기수가 탄다면 거리 이백 미터 낮췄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번에는 직전보다는 직전엔 서는 걸음을 보였는데 이미 뭐 천육백 미터 갔다 왔기 때문에 뭐 그런 효과도 충분히 있거든요. 이 말도 이때 제가 추천드렸을 때 말 좋았어요. 예, 이렇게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거리가 길었었던 거고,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그래서 나왔던 결과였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랜만에 두 달 만에 뛰었던 결과였고, 이번 조교 역시 준비를 잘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부터 뭐 강하게 박종승 트레인라이더 조교 잘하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조교를 잘 해가지고 출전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그런데 역시 이번에도 한 주 더 다듬어서 나오는 말. 음, 속보 걸음 보니까 말이 굉장히 컨디션 좋은 모습이고, 이렇게 출전을 하려다가 또 못했어요. 상금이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 또 이번에도 역시 준비를 잘했다. 뛰고 싶었는데 못 들어갔어요. 조교 잘해놓고. 차라리 잘 된 거예요. 이런 거는 제가 추구하는 거거든요. 이런 게 한 주 더 다듬어서 공들여서 나온다. 이런 말들이 잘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멀로 기수 어차피 조교는 다 올렸으니까 이제 외주로 해서 멀로 기수가 이제 마무리 조교 해주는 거예요. 이빠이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컨디션 위주의 중간 속도로 가는데 말 굉장히 지금 컨디션 좋아 보여요. 멀로 기수 인, 인게이트에서 무리하지 않는 선입전개 내지는 뭐 발주가 느린 말이 아니라서 선행까지도 가능한 말이에요. 마더 원더풀이 전개가 나와줄 걸로 보이고 있고요. 최적 전개가 나와준다면 입상의 한 자리 내지는 뭐 복승식의 한 자리 내지는 삼복승식의 기본 막권으로는 뭐 데려가도 될 정도로 저는 보고 있어요. 이번에 거리 낮췄기 때문에 직전에 천육백 미터에서 실망을 줬었는데 이번에는 가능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참고를 하시면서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목요일날 분석 시간에 최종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말은 금요일 오경주 국산 오군 천이백 미터 경주 십 번 게이트에서 출전을 대기하고 있는 화이트 오일입니다. 구영준 조교사 마방의 말이고요. 자, 이 말 요번에 준비가 잘 됐어요. 직전 경주 오 착, 정동철 기수 타고 오 착. 정동철 기수가 전담으로 조교 계속합니다. 그리고 전전 경주 정동철 기수 타고 육 착. 이게 정동철 기수가 전담으로 조교를 하면서 말이 조금씩 이제 신경을 쓰고 있다 보니까 말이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정동철 기수도 조교를 꼼꼼하게 신경 쓰면서 공을 들이면서 잘 하는 친구예요. 직전 경주 조교에서 시월 이십육일 날 조교 보시면은 살아났어요. 말이 많이 살아난 느낌이었고, 저거 잘하면 오 착 안에 들어가겠다 했는데 동철이가 오 착을 하면서 다행히 오 착 상금을 벌었죠. 다행이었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도 이제 가능성을 조금씩 보여주면서 정동철 기수가 첫날부터 그냥 몸 푸는 조교를 합니다. 이렇게 공들이면서 제가 월요일 조교 우수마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첫날 조교가 중요하다고요. 첫날, 두 번째 몸 푸는 조교가 잘 돼야지 말들이 빵꾸가 안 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기수가 전담으로, 보통 기수들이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몸 푸는 조교부터 안 합니다. 그런데 동철이가 이 말 그나마 상금 벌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동철이하고 잘 맞더라고요, 이 말이. 제가 타는 거 보니까 라스트 한 발 써야 되는 말인데 동철이가 잘 조교도 했고 경주도 전개들, 전개를 잘하더라. 이 말도 제가 십일 조 조교사를 했을 때 제가 관리를 했던 말이에요. 활동이 우수한 말인데 뒤가 약해가지고 좀 두각을 못 내다가 지금 조교하는 모습 보니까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동철이 또 역시 십일월 십구일부터 병합 조교하면서 굉장히 조교 신경 쓰는 조교하고 나왔고, 이십 일 전주부터 속도를 약간씩 올리면서 굉장히 공들이는 훈련을 잘하고 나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훈련을 신경 써서 했고, 또 이제 몸 푸는 조교, 하루 갔으니까 몸 푸는 조교, 이렇게 패턴을, 정확한 패턴을 맞추면서 말한테 오버페이스를 안 하는 이상적인 조교를 했어요, 동철이가. 오늘 조교 보시죠. 속보 가시는, 가는 거 보세요. 이렇게 밸런스가 좋았단 말이 아니거든요. 속보가 잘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속보가 나오잖아요. 조교 걸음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말이 아니었어요. 병합 조교를 해야지 좀 시원하게 나왔단 말인데, 오늘 조교를 보니까 혼자서도 굉장히 여유를 가지면서 채찍까지 꽂고 있죠. 알아서 간다는 거예요. 기수가 이제 동철이가 이렇게 느끼고 채찍 필요 없구나, 그래 오버도 하지 말고 딱 요 정도만 가자 이러고 이제 보낸 조교를 한 거고, 이번 경주가 레이스가 은근히 빨라요. 외곽에 빠른 말들이 있기 때문에 레이스가 빠르게 전개가 된다면 될 걸로 보고 있고, 막판에 십 번 게이트에서 그냥 차분하게 자리 잡는 데만 집중을 하다가 동철이가, 정동철 교수가 한 발을 써준다면 화이트 오일 오랜만에 입상을 할 수도 있을 정도로 준비를 아주 잘하고 나오는 말이다, 이렇게 판단이 쓰는 말이고요. 저 개인적으로 화이트 오일도 응원하고 우리 동철이도 오랜만에 상감을 보일 수 있도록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면서 베팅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분석 방송 시간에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 레이스가 그렇게 센 레이스는 아닌 걸로 보여져요. 지금 이 레이스가 그래도 센 레이스가 아니라서 조금만 팔리지 않을까 이 생각은 드는데, 입상의 한 자리 내지는 뭐 삼복승 받쳐가는 막건으로는 활용을 해도 될 정도로 말은 만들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드릴 말은 금요일 팔 경주 국산 삼 군 천육백 미터에 출전을 할 칠 번 원더풀 존스입니다. 토마스 조교사 마방 말이고요. 멀로 기수가 기승할 예정이 있, 있습니다. 이 말 직전 경주 국산 삼 군 천육백 미터에서 칠 착으로 왔어요. 이때는 조교가 제, 저는 마음에 안 들었었습니다. 그렇게 베스트는 아니었다, 이렇게 보고 있었고요. 그 전 경주는 멀로 기수, 멀로 기수가 잘 타는 말이에요. 멀로 기수하고 잘 맞는 말이고요. 이때 삼 차 왔죠. 그리고 그 전 경주에는 구월 달에 멀로 기수 타고 국산 사 군에서 천육백 미터 일 등 일 착으로 멀로 기수가 성적을 냈고, 이때 여유승을 거뒀죠. 자, 그러면은 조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다 좋았어요. 천사백 뛸 때까지. 직전 조교만 볼게요. 직전 조교 강도가 약했고, 그리고 갤럽 조교가 마음에 들, 들지 않았습니다. 제 스피드가 안 났어요. 육 군짜리 청춘은 자유하고 병합 조교 하는데 뭐 시원한 걸음이 안 나와가지고 거기다 외곽에서 또 깔짝깔짝 몰기도 하고, 아 그래서 좀 불안, 불안감을 좀 많이 느꼈었는데, 역시나 거기다가 기수가, 이성재 기수가 뭐 기승술이 나쁜 기수는 아니지만 원더풀 존스하고는 안 맞을 것 같다는 느낌이 그때 들었었거든요. 역시나 칠 착으로 왔어요.
그러면서 이번에 조교가 아주 잘 됐습니다. 공들이는 몸 푸는 조교를 관리사들이 긴 시간 동안 잘 만들었어요. 십육, 십일월 십육일부터 몸 잘 풀면서, 예, 우리 용식이 팔 조 트랙라도 이렇게 빵꾸 날까봐 굉장히 달래면서 몸 푸는 조교 잘하죠. 예, 잘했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월요일 조교 맨 안쪽, 맨 안쪽입니다. 아까 청춘은 자유하고 직전 어, 경주 조교 보셨죠? 시원한 걸음이 안 나왔어요. 꽉 붙잡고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도 시원찮을 판에 육 군짜리하고 가면서 몰고 갔거든. 제대로 된 상태가 아니었다. 이번엔 다릅니다. 육 군짜리 헤이브로 그리고 오 군짜리 블루 오키드지만 그래도 뭐 다른 모습. 맨 안쪽, 맨 안쪽이요. 여기 꽉 붙잡고 있죠. 직전하고는 컨디션이 달라요. 거기다가 기수도 잘 맞는 멀로 기수가 다시 넘겨받았고, 자, 여기 헤이브로는 진겸 기수, 블루 오키도는 서강주 기수. 예, 꽉 붙잡고 맞춰주고 있죠. 컨디션 제대로 올라왔습니다. 이번에는. 얘는 멀로 기수가 정말 잘 맞는 말이에요. 멀로 기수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말이라서 입상의 한 자리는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조교가 달라요. 참고를 하시면서 형님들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내일 분석 방송 시간 일곱 시에 최종적으로 다시 정리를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이렇게 수요 조교 우수마 시간도 오늘 엄선해서 잘 뽑아서 소개를 하는 시간 가져봤고요. 오늘 시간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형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성원해주신 만큼 김영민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목요일 분석방송 시간 일곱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